선생님 안녕하세요. 먼저 번에 이어서 육십갑자 자 일주론 어, 벌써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게 지나고 지금 드디어 칠 번, 팔 번에 들어갑니다. 칠 번, 팔 번. 어, 자, 따라갈까요? 저하고. 자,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그죠? 저희 마스코트를 안 가져왔어요. 자, 칠 번, 경오. 자, 경오. 경오는 달로 보면 오월달이죠. 오월달이면 꽃이 막 만발해서 피기 시작해서 확장돼서 막 올라가요. 그래서 이 꽃이 핀다라는 거는 되게 부드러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꽃이 피어갖고 올라갈 때는 부드러움이 강조돼요. 즉, 화가 부드러움을 갖다가 어, 만들게 하는 그런 인자가 되겠죠. 경오, 첫, 첫 번째 여기는 경오라는 것은 금이, 어, 천간에는 금이 붙었고 밑에는 오화가 붙었어요. 오화, 오월, 동물로는 말이죠. 말. 말. 동물로는 말이 붙었어요. 말은요, 어, 서서 자지 앉아서 자질 않는데요. 말은. 어. 그럼 왜 그러는가 그랬더니, 어, 쥐가, 쥐가 들어와서, 어, 이렇게 좌우충이 되죠. 그러니까 쥐가 들어와서 말 콧구멍이 지구멍 자기 집인 줄 알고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게 숨이 막혀서 말이 뭐 죽는다나? 하여튼 그렇게 재밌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은 활동을 얘기를 하고요. 활동을 얘기하고 화에 대한 어떤 그 상징성에서 최고의 그 도달까지 가는 게 이 저기 오화 말입니다. 아, 그래갖고 엄청 역마성이 굉장히 활동력이 굉장히 강하다고 이렇게 보시고요. 경오 그러면 밑에 지장간에는 지장간에는 병기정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왜 지장간을 그렇게 보느냐? 지장간은 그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천간으로 드러나는 모습의 그 사람의 마음이, 그지? 내, 나의 마음, 나 이렇게 하고 싶어, 나 이런 거야, 뭐 이런 그런 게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장간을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요. 지장간을 꼭 외우셔야 됩니다. 기본이죠. 그 경오라는 사람은 겉으로는 화가 이렇게 있어서, 화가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급하고 일단은 그렇게 보이죠. 자, 그렇게 보이는과 동시에 지장간에는 병기정, 오병기정 이렇게 있어요. 근데 밑에 보니까 전부 다 이 화가, 화가 전부 다 이게 뭐니까 관, 우리가 십성으로는 그러니까 십신, 육신관계를 봤을 때는 전부 다 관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편관, 정인, 정관. 그러니까 이 경오 일주들은 관인으로만 지금 전부 다 관으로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관으로 되어 있는 사람이 더군다나 금을 갖다가 천간에 올렸다라고 봤을 때는 어, 되게 이성적이고 냉철한 판단을 요구하는 그런 사람이고 원리 원칙적이고 조직적이고 정리정돈이고 뭐 그러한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밑에 화를 깔았으니 성향이 엄청 급하죠. 일을 할 때는 일을 갖다가 일사천리로 굉장히 추진이 굉장히 빨라요. 빠르게 그렇게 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한 것들이 여기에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냉철한 판단력이라는 것은 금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냉철한 판단력. 그 다음에 정관, 편관, 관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냉철한 판단력과 이성을 지녔다. 말보다는 실천이 앞선다라는 것은 화, 화를 받아서, 그러니까 화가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실천이 먼저 앞서게 되고, 인정은 많은 편에 속한다. 여기 보니까 정인이 들어가 있어요. 정인이 들어가 있어서 인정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정인은 우리가 엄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머니 같은 마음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인내력이 부족하다라고 여기 이제 딱 써놨어요. 인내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화가 여기 있어서 화극금을 받고 있는 그런 것도 되지만, 이 편관하고 그러니까 관이 많이 있으면 나를 갖다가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이 관이 많은 사람은 첫째 나를 자극을 해요. 내가, 네. 그러니까 내 마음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행동지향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군데 가만히 붙어 있기보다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활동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 보니까 인내력이 부족하여 이렇게 써놨지 싶어요. 그러니까 화극금을 받으니 내가 밑에 보니까 전부 다 관이에요. 그러니까 화, 화로 관이니까 화는 움직이는 거고, 관이 많은 사람들은 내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활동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조직적인 얘기를 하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내력이 부족해서 단기간 진행하는 일에는 능력을 발휘, 이게 중요하죠? 그러한 것들이 전부 다 이 편관, 정관, 화에 대한 개념이 있는 겁니다. 단기간으로 한 일사천리로 금방금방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사건 하나 해결하고 와라 그러면 엄청나게 빠르겠죠. 엄청나게 빠르게 이렇게 진행하는 건데, 장기적으로 가면 불리하다.
자, 그럼 공부를 할 때, 공부를 할 때, 공부를 해도, 어, 단기적으로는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런 불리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죠. 물론 사주를 갖다가 결정할 때는 옆에 있는 글자가 어떤 글자가 있는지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으로 갖고 그렇게 단편적으로 하기는 사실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일단 이러한 게 있다. 그러면 일주론을 할 때는 일주는 나니까, 나니까 이러한 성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행동지향적이 되, 되고, 행동지향적이 되고, 어, 일을 갖다 일사천리를 빠르게 한다. 장기적으로는 좀 불편함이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축인호가 탕화살이에요. 여기 보니까 일지 탕화 이렇게 써놨네요. 축, 인, 오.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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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밑에 축, 이, 노를 깔았으면은 탕화, 탕화에 해당이 돼요. 탕화는 뭐냐? 뭐 불에 디고 물에 디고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어, 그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아시는 거고요. 겉으로는 명랑하여도 내심은 근심 걱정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게 탕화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탕화의 특징은 비관, 염세적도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정이 조절이 안 되면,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이성적이지 않고 우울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게 생기겠죠. 비관, 염세 이렇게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나쁜 쪽으로 쓰지 말고 이걸 갖다 오히려 좋은 쪽으로 쓰게 된다라면 이렇게 돼요. 차라리 독극물을 취급하는 직업이 좋다. 약사, 약국, 화약. 자, 그 다음에 이 탕화라는 이 자체는 뭔가를 갖다 이렇게 풀어내는, 풀어내는 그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 키, 뭐 이렇게 키를 갖다가 만드는 사람, 어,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해결해 주는 사람, 그럼 뭐 해결사도 되고요. 여러 가지를 이제 쓰이게 되죠. 그 다음에 뭐 중재 역할도 이제 해결하는 것도 되고 이래. 근데 우리가 보통 중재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토가 이제 많은데, 어, 이렇게 탕화가 있는 사람의 특징을 갖다가 나쁘게 쓰이지 말고 좋은 쪽으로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쓰임새가, 어, 그러니까 치료를, 그러니까 독극물을 갖다 치료할 수 있는 사람. 염세적이다라는 것은 자살 충동도 있다라고 봤을 적에 오히려 그걸 갖다가 취급을 해서 그, 그럼 심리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 몸에, 자, 몸에 흉터가 있다라는 것은 여기 전부 다 이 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관이 많은 사람들은 몸에 흉터가 있고, 경금이라는 이 자체가, 경금의 이 자체가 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몸에 흉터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번부터 시작해서 지금 팔 번까지 하고 있는데, 팔 번까지 하고 있는데, 어, 구 번, 십 번까지 나갈 때, 어, 공망이 다 똑같아요. 수레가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이 칠 번도 수레가 공망이고, 팔 번 이제 좀 해서 팔 번 하고 팔 번도 수레가 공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레가 공망이라는 이 자체가, 공망은 뭐냐면, 어, 뭐, 망치고 없다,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공허하고 망쳤다. 어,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배우기로는 이 공망은 그쪽에 없는 것을 갖다가 추구한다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배웠거든요. 자, 이 공망은 이쪽에 없는 거, 그러니까 없는 거, 없는 것을 추구한다. 즉, 하려고 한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그쪽을 갖다가 내가 해도 해도 공허함이 되니까 그쪽을 취하고 그쪽을 갖다 추구한다. 늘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고요. 어, 어떤 책에 보니까 인성이 공망이다 봤을 적에는 인성이 공망이니까 너는 부모 덕도 없고 뭐 너는 먹을 게 없어갖고 그렇다 이렇게 또 돼 있는 책도 있고요. 또 어떤 책에는 보면 끊임없이 너는 엄마하고의 어떤 그런 인연이 있고 어, 너는 끊임없이 공부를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 공망이 어, 학파마다 학파마다 전부 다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기준을 갖다 잡았습니다. 공망은 없는 것을 추구한다. 즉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이렇게 저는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망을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해. 그게 나쁘, 나쁘고 틀린다라는 개념이 아니고요. 학파마다 다 틀리니 어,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 나만의 내가 추구한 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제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나는 이렇게 하니 뭐, 아, 그 선생님 그렇게 하더라 라고만 하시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없는 것을 추구한다라고 보면, 즉 이 사람한테는 수레가 공망이니, 자, 수레가 공망이라는 것은 토, 그러면 뭐야, 토, 토구, 토구, 금, 금, 그죠? 토, 토생금이네. 그럼 이게 인성이네요. 그죠? 아, 요것도 편인이 되네. 그 다음에 토국수 하니까 편재가 되네요. 아, 토국수가 아니라 금이죠? 금생수 하니까는 식신이네. 그죠? 식신이 돼. 이거는 토생금, 토생금 하니까 인성이 되는 거고, 인성이 되는 거고, 자, 이거는 수죠. 금생수 하니까 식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은, 이분은 편인하고 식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공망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즉, 편인하고 식신이 공망에 없는 거라는 거. 편인은 어떻게 보면 나만의 라이센스, 내가 전문성으로 가는 어떤 그런 것들. 어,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일에 대한 어떤 사람들하고의 공통 분모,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식신이 공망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분은, 이분은 끊임없이 일을 내가 배우고 갈고 닦아갖고 일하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그, 그쪽으로 갈구한다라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추구한다, 하려고 한다, 갈구한다.
사실은 이분한테 하, 하는 일이 지금 있어요. 있는데도 공망이 되니 그 일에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한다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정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어떤 학문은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학문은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아예 그냥 이 술의 공망은 그냥 없는 것을 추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할 뿐입니다. 제가 하는 말이 다 답이 아니라, 아니라는 걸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하는 것은 선생님들이 정하셔야 돼. 그래서 싫어하는, 그러니까 어, 여기 즉 하려고 하는, 갈구하는 어, 이런 마인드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분은, 이분은 일, 내가 하는 일, 일이라든가 일에, 그러니까 일이 사랑보다도 일이 먼저이신 그런 분이에요. 이분은, 이분은. 여기 보니까 장기간에 진행하는 일에는 능력을 발휘하지만 장기적으로 하면 불리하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몸에 이제 흉터가 있고, 몸에 흉터가 있다는 것은 금도 되지만 화극금 하면 항상 관이 있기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요. 되게 이성적인 냉철한 판단을 했지만 행동지향적이고, 관이 있으면 관은 무조건 나를 갖다가 통제하려 합니다. 나를. 그러니까 내가 불안한 심리도 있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고. 자, 그 다음에 팔 번 들어갑니다. 팔 번. 자, 팔 번은 드디어 신미, 신미. 자, 여기서는 말이, 동물로는 말이고, 여기서는 동물로는 드디어 양이에요. 양이 겉으로는 되게 순한 양이 되었지 그러잖아요. 그거 뻥이거든요. 양은 절대로 순하질 않아요. 양은 여기가 뿔이 나서 유일하게 그 동물 중에서 뿔이 있는 동물 중에서 양만큼은 무릎을 꿇지 않는데요. 양은 이렇게 쳐박고 들이댄대요. 들이댄대. 그리고 양은 그죠, 어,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가서 살잖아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살아요, 양이. 예, 그래서 고집이 굉장히 세다라고 그러는데 고집이라기보다 내 주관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내 주관이 강하고, 그 다음에 유일하게 이 미토를 갖다가 역마에 들어갑니다. 역마. 아, 이게 어, 천역에, 그러니까 우리가 당사자로 봤을 때 천역, 천역성, 역마에 들어가기 때문에 역마로 봐요. 그 어떤, 어떤 선생님이 이 역마가 사주에 보고 역마가 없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손님이 그러더래요. 어머, 어디 가니까 내가 미토를 깔고 있어갖고 역마라 그러던데요. 그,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당사자로 보면 이게 역마성이에요. 역마성. 자, 신, 신금이기 때문에 경금은 완성된 보석이 아니라 그 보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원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신금은 드디어 경금에서 자원에서 빠져나와갖고 나만의 노하우가 딱 만들어진 모습이에요. 이 신금이. 그러니까 요 보석 같은 그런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까칠해요. 이 신금이. 까칠하고 아주 정확한 걸 좋아하는 게 이 신금이에요. 예의가 바르다. 그죠? 산전수전 공준수전 다 겪어갖고 만들어진 게 이 신금이기 때문에 예의가 굉장히 발라. 그냥 어서오세요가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하는 게 이 신금이에요. 아주 간드러지죠. 여자가 신금이다. 어, 남자들은 조금 신경 쓸 필요가 있어요. 왜? 계속해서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해줘야 돼. 예, 공주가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의가 바르다. 다른 사람에게 신세 지는 것을 싫어하는 성품을 지녔다. 왜? 나는 완벽하니까. 나는 그쵸? 완성된 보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신금이. 신경이 예민하다. 신경이 이거 이거 그치? 전부 다 이 금들은 칼이고 도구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어떤 그 재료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그래서 예리합니다. 침, 뭐 그런 쪽이죠. 그 다음에 연장, 도구 뭐 이런 거고, 이거는 큰 칼인데 아직까지 재련되지 않는다는 거. 근데 이 경우는 활어서 재련을 하니까 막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이, 여기는 이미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신경이 예민한 편에 속하고 분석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여러 가지 형태에서 만들어져 나왔기 때문에 분석력이 뛰어나다는 그런 모습일 거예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자, 잘 창출해낸다. 왜냐하면 나는 완성된 거니까. 여러 가지를 다 경험을 해갖고 나온 거니까. 고집이 있다는 게 양의 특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미토는 여기 토지요. 이거 미토 토입니다. 요거. 자, 토기 때문에 일단 토를 밑에 깔면 무조건 목이 있어야 됩니다. 땅에는 나무가 없으면 생명력이 없어요. 생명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 여기는 지금 화를 깔았고 여기는 지금 토를 깔았어요. 그래서 여기 나무가 있나 없나 봐야 되고, 여기는 만약에 이게 더운 계절인데 더운 계절인데 내가 경호인데 옆에 또 막 이렇게 더운 게 있다. 그러면 빨리 물을 봐야 되겠죠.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면 되고요. 양의 특징, 별을 세 묶음 묶어놓은 현상이다. 안일미 이렇게 써놨어요. 요 미가 안일미예요. 그 다음에 만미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신미, 신미 일주를 가진 여자고 남자고, 이분들은 특히 입맛이 굉장히 까딱스럽습니다. 입맛이 까딱스럽고 어, 깔끔하고 뭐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식을 잘한다? 뭐 그렇게 그렇게 봐도 돼요. 그리고 색감이라든가 촉감, 미감 그런 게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예, 이런 분들이. 내 와이프가 만약에 신미일주다 그러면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thank you죠. 이렇게 잘 하시니까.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별을 갖다 세 묶고 묶어놓은 현상이 뭐냐면 미월이라서 그래요. 요거는. 자, 요거는 미월의 특징이에요. 자, 미월에는 그러면 왜 그러면 별을 갖다가 세 개 묶어놨냐? 미월에는요, 어, 장마가 많이 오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막 어느 때는 물이 범람해갖고 논이 막 물에 잠겨요. 그래갖고 별을 갖다가 이렇게 쓰러지지 말라고 그러면 곡식 이제 쌀이 막 이렇게 막 연구, 연글어 갖고 막 늘어질 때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이렇게 별을 갖다가 이렇게 묶어놓는데요. 묶어놔갖고 어, 어렸을 때 제가 저기 뭐야 보니까 그렇게 에, 봤던 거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 별을 갖다가 세 개를 묶어놓으니까 얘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묶여져 있다, 답답하다. 자, 그래서 안일미 묶여져 있다, 답답하다.
즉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때에 이때에 이 미를 깔은 사람은 뭐를 확정해갖고 분명히 역마라서 나가기는 나, 나가는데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글자가 묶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답답하고 여기 이제 풀어줘야 되는 거죠. 풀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여기가 해묘미 해서 이 미토는 목에 고, 목에 창고, 그렇죠? 목에 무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금극목 그래가지고 여기 제, 재성이에요, 여기. 그러니까 제 목에 고, 재고를 깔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기 화개살이라 그래도 어, 신앙심이 있어갖고 만약에 뭐 어떤 신앙을 가졌다 했을 적에 과연 산에 들어가서 할 수 있을까? 못하, 못합니다. 이 일주는. 그 왜 못하냐? 돈을 갖다가 돈을 갖다가 여기다 밑에다가 궁둥이 밑에 깔고 있기 때문에 현실에 대한 어떤 그러한 개념이 굉장히 밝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에 들어가서 혼자서 그 있기는 참 불편한 그런 일주입니다. 이게. 그래서 화개살 종교는 있지만 신앙심이 있어요. 근데 신앙을 못 지킬 수 있다. 왜 그러냐? 돈, 재고. 그러니까 이걸 이거 재고라 그러죠. 그러니까 돈을 갖다가 궁뎅이 밑에 다 방석 밑에 다 깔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남자라면 쟤는 여자잖아요. 여자를 궁뎅이 밑에 다 깔은 거야. 그러니 스님이 어, 만약에 스님이라면 어떻게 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예, 그렇게 이제 웃기는 이제 그런 얘기로 재밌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스님이 이걸 나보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가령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산에 들어가서 어, 혼자서 이렇게 하기는 조금 이렇게. 그다음에 재성은 뭐예요? 여자도 되지만 재성은 내가 즐거운 일이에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어떤 걸 갖다 갖고 어떤 걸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재거든요. 그러니까 산에 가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아니, 불편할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보다는 현실로 나와서 샤워할 때 얼른 목욕탕 가서 씻고 시장도 보고 막 마트도 가고 영화관도 가고 막 노래도 보고 이런 것들이 다 이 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에 들어가서 살기는 조금 이렇게 힘들고요. 그 다음에 돈이 밑에 이제 이렇게 넣었다는 것은 되게 현실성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알뜰하죠. 엄청나게 알뜰한 겁니다. 근데 이분도 이 수레가 공망이기 때문에, 그죠? 이 수레에 대한, 그러면 이거 여기 이, 이 신금으로 봤을 적에 토생금 하면 이게 인성이요. 인성이 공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수잖아요. 그러면 금생수 하면 역시 여기도 똑같네요. 그죠? 금생수에서 상관이네요. 그러니까 어, 상관하고 인성이 공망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가 배워갖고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그런 걸 갖다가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추구한다라고. 그래서 오늘은, 그치? 지금은 경오하고 신미 팔 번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구 번하고 십 번까지 할 때 그때가 수레가 공망은 열 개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수레가 공망이에요. 수레가 공망. 공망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조금 더 숙지를 하고 생각할 필요성이 있으세요. 어떤 선생님들은 공망 안 봅니다. 근데 저는 그냥 공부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각해서 아, 이게 필요하다 싶으면 적절하게 쓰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 다음 시간에 자, 보길쌤하고 다시 뵐게요. 눌러주시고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애교.